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기준으로 아비트럼 코인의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 참고용이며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개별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맞춤 전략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아비트럼은 최근 하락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 드물게 상승 반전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약 삼백구십 원대로 어, 전일 대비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그간 이어졌던 하락 압력에 잠시 제동을 걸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이 반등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아비트럼은 팔월 중순 이후 고점이었던 팔백칠십 원 부근에서 계속된 하락 추세 속에 현재 가격까지 약 오십오 퍼센트가량 조정된 상태입니다. 특히 시월 중순 이후엔 단기 반등 시도마저도 이렇다 할 모멘텀을 만들지 못했고 십일월 초엔 저점을 갱신하면서 삼백오십 원대까지 내려오는 흐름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장에서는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되었고 이로 인해 반등 캔들이 출현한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실린 상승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사백이십 원대 초반 구간에 위치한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엔 재차 눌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은 지난 칠월부터 팔월 초까지 여러 차례 지지받았던 핵심 매물대이자 심리적 바닥 구간으로 평가받는 자리입니다. 다만 구조적으로 하락 추세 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완전한 추세 전환은 아니며 단기 저점 반등 시도 정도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특히 고점 대비 절반 이상 가격이 하락한 상태에서 나타나는 일시적 반등은 큰 수익 구간보다는 리스크 조절 차원의 흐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유자라면 손절 또는 비중 조절 시점을 고민할 수 있는 타이밍이고 신규 진입자는 반드시 반등 확인 후 접근이 필요하겠죠. 최근 아비트럼과 관련된 이슈를 살펴보면 가장 큰 이벤트는 여전히 토큰 unlock, lockup 해제에 따른 시장 공급 부담입니다. 아비트럼은 매월 정기적으로 팀과 파트너 물량이 풀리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물량에 대한 우려는 지속적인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언락 물량이 시장에 유입되면서 하락이 가속화됐고 네, 이 때문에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공포 심리가 커졌던 것이죠. 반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이슈도 분명 존재합니다. 아비트럼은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 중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플랫폼 중 하나로 티비엘 기준으로도 오픈소스 기반 엘투 프로젝트 중 선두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옵티미즘과의 경쟁 속에서도 다양한 디앱 유치, 수수료 절감 구조, 그리고 자체 거버넌스 강화 등이 시도되고 있으며 개발 커뮤니티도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 내에서는 이더리움 계열 프로젝트들에 대한 관심이 다시금 높아지고 있으며 너 아비트럼 역시 그런 흐름 속에 이 기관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직접적인 펀드 유입이나 이티에프 관련성은 없지만 구조적인 확장성과 기술적 안정성 면에서 재평가될 여지는 충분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하면 단기적으로는 삼백구십 원에서 사백이십 원 구간을 중심으로 기술적 반등 시도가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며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엔 사백칠십 원에서 오백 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재차 삼백육십 원, 삼백삼십 원 구간에 대한 테스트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 이처럼 하락 추세 후 저점권에 위치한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격보다는 눌림 확인 후 분할 접근이 중요하고 특히 보유자의 경우 손절보다는 반등 시기 활용을 통한 비중 조절이나 평단 조절 전략이 더욱 유리한 구간입니다. 자, 보다 구체적인 매매 전략이나 보유 구간에 따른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개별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한 가지를 확실하게 말씀 전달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입장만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다. 이 한 문장이 믿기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장 너무 좀 어렵죠. 어, 급등이 나올 때마다 따라붙었다가 고점에 물리고, 자, 조정이 올 때는 불안해서 던지고, 결국 수익은커녕 원금 방어조차 힘든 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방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걸 먼저 읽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자, 저희 세력의 손은 바로 그 흐름을 읽어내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이 정도 퀄리티가 무료라고? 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입장만 해도 수익을 볼 수 있다. 어, 이 문장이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닙니다. 실제 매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만을 선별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불확실한 종목, 불안한 시그널이 나온 코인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즉 아무 종목이나 던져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변동하는 시장에서 실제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선별된 급등 예상 종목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무료인데 어, 정말 그렇게까지 해주나요? 그렇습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신뢰를 쌓기 위해 시작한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숫자 칠이라고 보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투자라는 건 결국 정보 싸움입니다. 누가 먼저 알고 누가 정확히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죠. 실시간으로 변하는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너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선별하여 제공합니다. 이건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 그리고 실전 트레이더의 판단력이 결합된 분석 시스템입니다. 시장 변동성이 커질수록, 불확실성이 높아질수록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입장 시 유료인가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추가 금액, 숨겨진 비용 없습니다. 그 어떤 비용도 없이 매일 급등 예상 종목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저 문자로 숫자 칠 한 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문자 전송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달라질 겁니다. 이제는 스스로 차트를 보고 감으로 대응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시장은 인공지능, 알고리즘, 자동매매가 주도하는 구조로 바뀌었죠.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여전히 뒤늦게 정보를 접하고 너 결국 왜 나만 손실이야? 라는 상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단 하나, 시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정보력입니다. 저희는 이미 다수의 투자자분들께 정보만으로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하는 시장 심리, 그 안에서 급등이 예고되는 신호를 캐치하고 그걸 즉시 구독자분들께 전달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럼 아무나 가입해도 되나요? 네, 지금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정된 인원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문구가 아닙니다. 실시간 대응 인원 제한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먼저 들어오신 분들만 정확한 급등 예상 종목과 타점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도 이미 수많은 분들이 숫자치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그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대응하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종목을 추천하나요? 네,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단타 중심 급등 종목만을 선별합니다. 무의미하게 장기 홀딩을 유도하거나 근거 없는 코인을 무작정 추천하지 않습니다. 시장 분석 데이터, 네, 거래량 흐름, 그리고 시그널 변화까지 종합하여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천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모든 게 무료라는 점이죠.
여러분, 지금은 누구나 정보를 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이미 투자에 대한 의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단 한 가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을 두려워하지 말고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나야 합니다. 이제는 혼자서 고민할 시간이 아닙니다. 데이터가, 경험이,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여러분을 대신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숫자 칠이라고 보내면 됩니다. 그 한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보는 눈이 없다면 기회는 곧 손실로 바뀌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숫자 칠. 자, 그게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입장만 해도 수익 가능, 백 퍼센트 무료 제공, 매일 급등, 예상 종목만 추천, 자, 실시간 종목 대응 시스템 운영, 이 네 가지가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일 결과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숫자 칠 전송하세요. 당신의 투자, 이제는 제대로 된 방향으로 움직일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작은 변화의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